안녕하세요, 람쭈네예요. 오늘도 람쭈네는 떠나요. 이곳은 일산에 있는 쇼핑몰인데 저희가 원하는 쇼핑몰이 아니었어요. 유모차 파는 매장이 있어서 그것만 둘러보고 드라이브했다 생각했어요.
음, 제대로 되는 것 같아 이제.
오늘도 도전해보는 수영 시간이에요. 이제는 람쭈가 많이 움직일 수 있어요.
엄마 손 안 났어? 엄마 손 안 났어? 다리를 움직여보세요.
오.
오,
오.
재밌지?
오.
이제 혼자서도 잘하나요?
오.
음.
아니 이거 이게 그냥 불안해서.
수영을 한 건 람쭈인데 왜 우리가 배고픈지 모르겠어요. 이유식을 소분해 놓아요.
야, 침 묻은 손으로 아빠를. 그 일본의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 같아.
아이 참, 옆으로 하니까 그렇지.
야놀자에서 한 거야.
좀 서럽긴 하지만 람쭈가 잘 때 얼른 배를 채워보아요.
잘못하면 운다 또 이제.
여주 이포보라는 곳인데 날이 더워 밖은 많이 못 보고 안에 들어와서 잠시 놀아주는 거예요. 여주 선밸리 호텔에 도착했어요.
잠 나오면 추울 것 같아.
혜리야, 수영해보자.
아, 수영해보자.
아.
오, 잘하네.
오, 혜리 오징어 됐어.
어떻게 되는 거지? 이만 원 뭐지? 어? 그래. 야, 이거랑 저거 그 캠핑 사이트 아니야? 저거?
캠을 켜놓고 밥을 먹으러 왔는데 람쭈가 깨서 울고 있지 뭐예요. 다시 내려가서 재우는 동안 짝꿍이 기다리고 있어요. 육아를 하다 보면 이런 시간도 감사해요.
음. 또 뭐?
자, 자, 자. 이, 있는 거야.
밤에 왜 혼자 나왔냐면요. 저희 동네 편의점에 토일 행사 칠백사십 버드와이저 다섯 개를 만 원에 준다고 외출한 짝꿍이 먼저 샀다고 연락이 와서예요.
빨리 왔네?
맥주에는 진심인 부부인 듯해요.
이만 원치 샀거든?